이렇게 너무 예쁜데요? 오늘은 다이소 신상 행운 시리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이랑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산 거는 다이소 몰에서 샀고요. 행운 시리즈는 삼만 원어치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요. 여러 개 구매한 것도 있어서 일단 하나씩 리뷰를 해볼게요. 먼저 이 비점착 떡메모지. 저는 이제 메모지 쓸 일이 많아서 되게 여러 개 구매를 했거든요. 총 한 일곱 개? 여섯 개 정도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좀 쟁여놨는데 하나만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총 백 매이고 네 가지 디자인이 스물다섯 장씩 들어있습니다. 아마 이 행운 시리즈는 매장에서 보실 수 있겠지만 품절이 되게 빨라서 온라인몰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렇게 햄스터 디자인이랑 네잎클로버, 딸기, 그리고 또 이렇게 네잎클로버. 총 네 가지 디자인입니다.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 저는 메모지를 정말 많이 쓰기 때문에 잘 쓸 것 같습니다. 요 키스컷 마스킹 테이프. 요것도 어, 세 개를 구매를 했어요. 이게 하나만 사면은 해, 이게 시즌 상품이다 보니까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이번에는 세 개를 구매했습니다. 어, 이렇게 비닐이 한 겹 있고요. 네, 요렇게까지. 요렇게가 한 세트인 것 같아요. 헉, 근데 너무 예쁜데요? 이거는 진짜 보이면 최소 두 개는 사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쁜데요?
하나 붙여볼게요. 아까우니까 하나만 <laughs> 샘플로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다이어리 같은 데나 아니면 편지 같은 데 붙여도 될 것 같고, 물건 같은 데 포인트로 하기도 너무 예쁠 것 같고, 근데 진짜 맨들맨들하고 무광 재질이고 너무 예뻐요. 이 가성비는 최고입니다. 최고. 클로버도 한번 붙여볼게요.
헉, 이렇게 너무 예쁜데요? 이걸 쓰기 위해서 친구들한테 편지를 쓰거나 그러고 싶은 느낌? 추천! 완전 추천입니다. 보이면 바로 사세요. 다음은 롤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이건 종이 모조지 재질이고요. 다꾸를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는데도 요렇게까지가 한 디자인인 것 같아요. 뭐 메모하기가 너무 좋을 것 같고 특히 종이 재질이라 보니까 이름 쓰고 그러기 좋을 것 같아요. 또 한번 몇 개만, 자리가 안 없네. 요거 한번 붙여볼게요. 메모지에 자리가 없어서. 어, 요 아이템들로 다꾸를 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요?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헉! 음, 진짜 예쁘다. 그냥 붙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돼요. 그냥 좋아하는 노래 들으면서 다꾸하거나 기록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롤테이프, 클로버 모양 스탬프. 요것도 제가 두 개를 <laughs> 샀어요. 혹시 하나가 고장날 수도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제가 그 고객님들 물건 판매할 때 손편지를 쓰거든요. 그럴 때 한 번씩 찍어보면 어떨까? 이런 궁금증이 생겨가지고 만년 스탬프네요. 사봤어요. 네, 이렇게. 근데 잉크가 좀 어떻게 찍힐지 모르겠어요. 근데 한번 찍어볼게요. 오! <laughs> 근데 너무 세게 누르면 안 될 것 같아요. 바탕도 눌리니까. 그러면 다시 찍어야 되나? 다시 찍어볼게요. 살짝 살살 눌러볼까요? 이번 살살 눌러볼게요. 오, 살살 누르면 좀 괜찮다. 근데 완전 살살 눌러야 될 것 같아. 진짜 살살. 살살. 어, 이렇게 완전 살살. 그럼 또 덜 찍히는 것 같기도 하고. 다시. 어, 조금 살살. 너무 꽉 누르면 바탕이 눌려요. 근데 어머, 근데 너무 예쁘다. 이렇게. 근데 이게 막 이렇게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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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돌아가면서 찍히는 건 아니어서 만약에 이어서 찍고 싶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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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찍어야 할 것 같긴 하지만 제가 또 볼펜도 샀거든요. 요거 삼백 볼펜. 사실 볼펜 너무 많지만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게 또 볼펜 아니겠어요. 그래서 한번 사봤고요. 귀여운 토끼가 있네요. 또 클로버를 안고 있어요. 빨, 파, 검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그냥 필기감은 not bad.
좀 얇, 얇고, 얇네요. 영 점 오인데 괜찮아요. 음, 좋습니다. 이번엔 편지 세트 열두 개. <gasps> 열두 개 들어있고 펼치면 숨은 그림이 나와요. 근데 되게 많이 들어있고 생각보다 여기다 이제 편지를 써가지고 카드에 넣어주는 그런 세트인 거예요. 오! 인 것 같아요. 와, 이렇게 펼쳐지는 거고요. 어, 근데 이게 뭐 생일 축하나 아니면 간단한 선물할 때, 그러니까 막 엄청 긴 글을 쓰지 않을 때, 뭐 누구누구야 축하해, 뭐 아니면 누구누구야 뭐 정말 뭐, 뭐 예를 들어 뭐 회사를 입사했어. 회사 입사 축하해. 아니면 시험을 붙었어. 시험 합격 축하해. 너무 수고했어. 이런 내용만 담을 때는 요런 조그만 편지 쓸만하거든요. 그래서 와, 뜯어볼게요. 하고 어떻게 이렇게 한번 저, 접어주면 되나봐요. 이렇게 접고, 아닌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맞죠? 음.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네, 이렇게 하라는 뜻인 것 같고, 접어서 이제 카드에 넣어서, 네, 넣어서 스티커를 붙이고 딱 붙이고 주면 헉, 너무 귀엽다. 천 원이에요. <laughs> 열두 개나 들어있어요. 가끔 이제 봉투 수가 안 맞을 때가 있잖아요. 봉투는 적게 주고 그러는데 이거는 봉투 여섯 개, 여기도 여섯 개, 편지지도 여섯 개. 이러면 진짜 센스가 장난 아니다. 아, 여섯 개, 여섯 개. 봉투 그 사이즈까지 완벽하게 딱 한 장에 딱 하나만, 두 장 안 돼요. 한 장에 한 장 세트. 저는 이제 뭐 선생님한테 하거나 친구 아니면 학교 친구한테 보낼 때 너무 귀엽겠는데요. 최고. 이거는 이제 클립보드인데요. 사실 엄청 많이 쓸 것 같진 않은데 제가 이제 끄적거릴 때 뭐 사실 그림을 그리진 않지만 낙서할 일이 되게 많거든요. 빨리 뭘 써야 될 때가 많아가지고 기록을 해놔야 될 때 여기다가 <laughs> 종이를 끼워서 빨리 적어놓으면 귀엽지 않을까. 합리적인 소비를 해봤어요. 나름대로. 그래서 행운 종이 클립보드고, 요 토끼랑 햄스터인가 고양인가가 같이 있는 게 너무 귀여워요. 그냥 이건 사실 보이는 게 다예요. 오, 무광 재질입니다. 무광 재질. 이제 여기에 이제 짝꿍으로 나온 친구가 있어요.
요거 노트패드. 근데 이거는 에이포 사이즈는 아닌데 오히려 작아서 딱 그건 것 같아요. 비파이브 사이즈고요. 한 장씩 뜯어 쓰는 타입. 저는 이런 노트패드를 되게 좋아해요. 공책보다 하나씩 그냥 찢어서 버리면 되는, 아, 아니면 이렇게 넘기거나 빨리빨리 쓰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 이런 노트패드를 선호하거든요. 매수가 좀 아쉽지만 천 원이니까 이제 이렇게 끼워서 사용을 하고, 근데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는 바로 이렇게 뜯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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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야 되는데 이거 끼우고 또 뜯어서 하나씩 끼우고 이렇게 하려면 불편할 수 있긴 하지만 그냥 세트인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 여기다가 이제 뭐 기록할 거 하고 하면 되지 않을까요? 너무 귀엽네. 뚜루룽. 가끔 선물할 일이 생기잖아요. 그럴 때 은근히 쇼핑백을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집에서 쇼핑백, 좀 괜찮은 쇼핑백 찾아보면 이상한 광고 쇼핑백이나 그런 거밖에 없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아, 빨리 다이소 가서 좀 괜찮은 거 하나 사서 주든지 해야겠다. 그러니까 어떤 선물을 샀을 때 쇼핑백에 담, 같이 이렇게 담겨져 있는 경우가 있지만 아닌 경우가 있잖아요. 쇼핑백이 없는 경우가 있어서 그럴 때 좀 난처하단 말이죠. 그럴 때 이렇게 귀여운 쇼핑백에 담아주면 저도 뿌듯하고 받는 사람도 기분 좋고 그럴 것 같아서 이걸 사봤습니다. 세 개의 디자인이고요. 이것도 가성비지 않습니까? 세 개에 천 원이에요. 그래서 하나당 삼백삼십삼 원 꼴이지만 봉투, 쇼핑백 이런 거는 뭔가 센스의 영역에 또 들어간다고 생각해요. 나름 이런 귀엽게 주면 또 받는 사람도 너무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세 가지 디자인이에요. 여기에 담아서 선물을 주면 얼마나 좋을까. 제가 받고 싶어요, 이 선물. 음, 이것도 두 개 샀어요. 그래서 뭐 선물할 일이 생긴다면 자, 여기 선물이야 이렇게 주면 기분이 너무 좋-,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뭐 이렇게 아까 뭐 스티커 같은 것도 붙여서 주든지 이름을 붙여서 주든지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디자인이 다 해서 not bad 추천. 이거는 이제 북엔드? 그러니까 북 그 책 끼워놓는 그거예요. 이걸 왜 샀냐면 자석, 자석이잖아요, 이게. 제가 또 배경, 그 작업 배경에 요즘 관심이 생겨서 거기에 한번 얘를 활용을 해볼까 싶은 거예요. 자석이잖아요. 제가 자석 인형이 좀 있는데 자석 마그넷 얘네들을 어떻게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이 두 개를 일단 사봤어요. 물론 이제, 이제 생각해봐야 돼요. 어떻게 쓰이게 될지. 일단 귀여운 친구들 한번 이렇게 붙여지는 자석이라서 그냥 막 붙어있단 말이에요.
<laughs> 다 데려와야지. 이렇게 붙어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뭔가 이렇게 와글와글한 느낌을 잘 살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데려왔어요. 원래 용도랑 좀 다르게 쓸 수도 있겠지만 뭐 그건 제 맘이니까요. 그래서 어 너무 귀엽겠다 하고 일단 데려와 봤습니다. 클로버 모양이니까 또 더 귀여운 것 같기도. 예. 스티커, 모조 스티커 두 개 샀어요. 근데 요 행운 시리즈 모조 스티커랑, 사실 이건 행운 시리즈가 아닌데 그냥 토마토라서 사봤어요. 같이 보이길래. 전 이런 거 그냥 넘어가는 병이 없, 병, 아니 그냥 넘어가지 못하는 병이 있어요. 그래서 요 모조 스티커 이거 두 개 샀어요. 요렇게, 요렇게 하나 더 있는데 여기 요렇게가 한 세트입니다. 이거는 급식 그 느낌인 것 같고요. 오, 와우, 와우, 너무 귀여워요. 나중에 꼭 기회가 되면 다꾸할게요, 이걸로. 행운 시리즈와는 좀 별개로 그냥 토마토 귀여워서 사봤어요. 이거는 두 가지 디자인이 이렇게 두 개, 두 장씩 들어있어요. 이거는 제가 칼을 진짜 많이 쓰거든요. 택배 깔 때마다 칼을 정말 많이 쓰는데 이것도 지금 엄청 잘 쓰고 있는 제 커터칼인데 이게 진짜 조금 튀어나와요. 이렇게 <laughs> 손 안 다치게 딱, 딱 그 상자만 자를 수 있게끔 하는데, 이거를 쓰다가 가끔씩 이제 밖에서 써야 되고 안에서 써야 되고 칼 하나만으로 하기에는 좀 불편하기도 하고 해서 여러 군데 갖다 놓으려고 이번에 작은 것도 한번 사봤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뭐 굳이 개봉하지 않아도 잘 써보겠습니다. 아, 가장 고가예요. <laughs> 고가라고 해봤자 오천 원이지만 요거고요. 이거는 제가 포장 영상 찍을 때나 할 때 배경으로 놔야겠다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구매를 했어요. 오, 근데 생각보다 부피가 조금 있어요. 막 작을 수도, 여러분 보시기에 크다 작다 느끼긴 하겠지만, 그리고 퀄리티가 그냥 딱 오천 원어치 느낌이에요. 막 엄청 엄청 와, 와 대단한 퀄리티다 는 아니다. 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제가, 제가 이렇게 봐야 되는데 여러분은 보시기엔 이렇게 봐야겠죠? 요렇게 넣어서 하나씩. 근데 아예 만들어주니까 편하긴 하다. 제가 만들어야 되면 좀 귀찮긴 한데 이렇게 만들어주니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뭐 열어봐 이렇게 만든 건가 봐요. 오! 엽서 들어있다 했는데 엽서 어딨지? 엽서, 엽서 어딨죠? 엽서가 들어있다고 했는데. 아, 아, 여기 있어요. 이렇게 끝나. 귀여운 엽서네요. 이렇게 뭐 간식이다 뭐 그런 거 조그맣게 해가지고 넣어서 줘라 그런 없어요? 그냥 이게 다예요. 이, 이게 다네요. 음. 근데 좀 재밌다 이렇게.
약간 자잘자잘한 걸 이렇게 보관하기 좋을 것 같은데, 다만 이게 종이기 때문에 너무 무거운 거를 넣으면 무조건 찢어집니다. 그래서 가벼운 거 위주로 넣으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여기다 좀 재밌는 이벤트 같은 거 할 때 뽑기처럼 뭐 저는 육 번 열 개를 했더니 육 번이 들어있는 성, 상품 뭐 주고 뭐 이런 거 뽑기 할 때 좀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뭐 하기 나름이지 않을까요? 음, 제가 배경으로 이 친구를 두고 한번 써보려고 해요. 괜찮은 것 같은데? 한번 잘 제가 이제 이제부터 찍는 영상에 봐주세요. 얘가 어떻게 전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다이소 행운 시리즈 언박싱 해봤는데요. 저의 추천템은 키스컷 테이프. 이거는 보이면 두 개 이상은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가성비가 있고 일단 너무 귀엽고 매트한 무광 재질이라서 더 고급지면서 무조건 득템을 해야 되는 아이템이다. 마지막 추천템 요거 미니 편지지 세트. 일단 열두 개라는 엄청난 가성비와 봉투랑 편지 하나 이렇게 세트를 하나씩 하나씩 쓸 수 있다는 엄청난 센스 칭찬하고요. 네, 이거를 천 원이라니, 이게 천 원이라니. 이거는 진짜 최소 두 개는 사셔도 되겠다. 저는 하나만 샀지만 최소 두 개 사도 뽕 뽑는다. 친구 뭐 생일이나 축하할 일 있을 때 이 카드 정말 요긴하게 잘 쓰일 것 같다. 그래서 요거 편지 세트 추천합니다. 저는 행운 시리즈를 너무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이번에 다이소몰에서 이렇게 사봤어요. 이제 이 아이템들을 활용해서 열심히 다꾸도 해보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